네, 안녕하세요. 스검 이영우입니다. 자, 오늘 우리 한화가 기아한테 삼 대 이로 졌고요. 자, 근데 제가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자, 구 회입니다. 삼 대 일로 이제 지고 있었고, 투아웃에 음, 이사의 어, 최은성 선수의 이제 좌측 홈런으로 삼 대 이가 됩니다. 예, 그리고 이진영 선수의 안타가 나와요. 그 다음 타자가 이제 하주석 선수인데 여기서 대타를 김태연 선수로 씁니다. 아, 난 또 이게 또 좀 일단은 이게 좀 이해가 안 갔고, 자, 그리고 이진영 선수가 이제 일 루로 이제 안타 치고 나갔잖아요. 일 루로. 그러면 대주자 이상현 선수가 분명히 있습니다. 쓸 수 있는 우리 분명히 자원이 있어요. 도루를 할 수 있는, 예. 그런 선수가 있는데 또 대주자를 또 안 써요. 이사지만 이상, 이상현 선수가 나가서 도루할 수 있으니까, 그죠? 자, 이제 이런 부분이고, 자, 그리고 이게 대주자를 쓰면 포수 볼 배합이 달라져요. 그죠? 그리고 자, 뭐 대주자 좋다 이거예요. 안 썼어. 그럼 대타 김태연은 정말 아닌 것 같아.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면 지금 김태연 선수가 최근 타율 자체가 워낙 좋지 않아요. 상하체 밸런스가 맞지도 않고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장규현 선수라는 어제 안타 쳤던 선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죠. 이 장규현 선수가 어, 공을 잡아놓고 친다. 왼쪽 투수의 볼을 잡아놓고 칠 정도로 타격 밸런스가 상당히 좋습니다. 예. 근데 왜 감독님이 김태연 선수를 썼을까요? 제가 볼 때는 그렇죠. 뭐 어, 경험도 있고 하니까 분명히 뭐 썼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것까지 이해를 하는데 요즘 워낙 안 좋잖아, 김태연 선수가. 그리고 투수가 정해영이에요, 마무리. 김태연 선수를 쓸 건 아닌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요, 김태연은 아닌 것 같고 장규현 선수를 대타를 쓰든가 아니면 그냥 하주 선수를 그냥 가는 거, 그게 맞는 것 같은데 감독님이 아무튼 대타 김태연을 썼고 김태연 선수가 그냥 플라이 아웃 되고요. 주자 대주자도 쓰지 않고 그냥 이진영 선수는 움직임도 없고 그냥 구회가 그냥 지워지는 그런 경우가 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윤영철 이제 기아 선발 투수를 좀 얘기 좀 할게요. 선발 나왔으니까 어, 좋은 투수겠죠. 근데 제가 보는 이 눈은 윤영철 선수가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더라. 예, 뭐 직구 스피드가 정말 빨라서 뭐 어, 예를 들자면 뭐 우리 케이티전 그죠? 예, 케이티전 어, 뭐 오원수 선수 어, 제가 볼끝이 정말 좋다고, 딥세션 동작이 정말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정말 치기 까다로운 투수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그리고 그 다음 나온 이제 헤이수스 선수처럼 정말 공이 정말 백오십 이상 나오고 정말 볼크 좋고 뭐 하여튼 예, 이런 좋은 투수였으면 제가 이해를 좀 하는데, 자, 오늘 나온 이 기아의 그 선발 투수 윤영철 선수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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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범한 그런 볼이라고 제가 계속 라이브 때부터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그렇게 위력적인 볼을 안 던진다. 뭐 직구 스피드도 그렇고 어, 종속도 그렇고 위력적인 볼도 아니고, 그렇다고도 커브가 어, 정말 낙폭이 커서 어, 뭐 임찬규 선수처럼 어, 뭐 완급 조절이 기가 막히고 그런 투수도 아니고, 슬라이더가 또 기가 막히게 꺾이는 그런 투수도 아니고, 우리 타자들 이 대처하는 방법이 너무 저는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직구만 노리는 것 같아요. 변화구 자체를 생각도 안 합니다. 오 회까지 뭐 특별한 이벤트도 없고, 그죠? 어, 살아나가는 그런 경우가 또 생기지도 않고, 아, 정말 답답한 그런 어, 타선이었고요. 윤영철 선수 커브에 너무 농락당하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좀 답답했다. 예. 문현빈 선수, 어, 문현빈 선수가 윤영철 선수 볼에 대처하는 모습 좀 실망스럽다. 왜냐하면 분명히 어, 전력 분석팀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을 텐데도 오늘 에, 정말 실망스러운 타격이었고요. 체력적인 좀 문제가 있나? 에, 저는 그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이번 타자 최인호 선수를 이번 타자에 놓은 것도 저는 또 이해가 또 안 됩니다. 최인호 선수가 왼쪽 타자고요. 그리고 윤영철 선수가 왼쪽 투수였고, 그렇다면 이번 타순에 그냥 하주 선수를 그냥 이번 타순에 놨으면 어떨까, 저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아무튼 지금 오늘 경기 봤을 때도 봐도 볼넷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우리 타선이 정말 뭐 홈런이 나오지 않으면 점수가 거의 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우리 제가 항상 얘기했던 그런 어, 짜내기 야구, 어, 이거를 어, 우리 타자들이 좀 생각하고 어, 야구를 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투수 쪽으로 한번 볼게요. 어, 엄상필 선수가 오랜만에 정말, 아, 오랜만이 아니고요. 올 시즌 제가 볼 때는 정말 오늘 경기가 최고 좋았다. 예, 볼 자체가 어, 직구 스피드도 마찬가지고 백사십칠, 팔 나오고 종속도 너무 좋았어요. 예, 올 시즌 최고의 공이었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직구가 좋다 보니까 체인지업까지 잘 먹히는, 예, 그런 투구 내용이었고요. 자, 오늘 기록이 육 이닝 육 피안타, 홈런 하나 허용했고요. 탈, 삼진이 아홉 개입니다. 그리고 이 실점을 했고요. 아, 육 이닝 동안 이 던지는 동안에 삼진을 아홉 개를 잡았습니다. 이제 그 삼진 안에 최형우 선수 삼진을 두 개 잡는 모습을 분명히 같이 봤습니다. 근데 와, 정말 이 종속이 좋다 보니까 이 체인지업 있죠. 이게 아, 정말 잘 먹히는 그런 투구 내용을 보여줬고요. 자, 칠 회죠. 칠 회 우리가 이진영 선수가 이제 홈런을 치면서 이 대 일로 따라갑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칠 회 말에 주현상 선수가 나와서 이제 홈런을 맞습니다. 이제 홈런 이제 맞는 순간이 어떤 순간이었냐면, 자, 사 번 타자 이제 위즈덤한테 이제 좌측 홈런을 맞아요. 투 앤 투입니다. 예. 볼 카운트 투 앤 투에서 몸쪽 직구를 던지다가 이제 홈런을, 솔로 홈런을 허용을 하는데, 아, 최재훈 선수의 이 볼 배합이 조금 저는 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위즈덤 선수가 가운데 몸쪽은 정말 잘 쳐요. 가운데 바깥쪽 슬라이더하고요, 변화구 자체가 좀 어, 컨택이 잘 안 됩니다. 이제 그렇다면 이 최재훈 선수가 이제 투 앤 투에서 슬라이드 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볼 배합을 어, 몸쪽 직구를 또 요구를 합니다. 근데 몸쪽 직구를 요구를 하지만 그 투수들이 좀 힘들어하는 경우가 뭐냐면 이제 데드볼 때문에 좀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죠. 근데 워낙 이제 주현상, 주현상 선수가 컨트롤이 좋으니까 아마 최재훈 선수는 이제 주현상 선수를 믿고 이제 투 앤 투의 몸쪽 직구를 요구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완벽하게 몰린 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잘 들어갔다 정도 그런 볼이었는데 여기서 위즈덤 선수가 그 볼을 잡아당기면서 좌측 홈런을 만들죠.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거죠. 뭐 결과론이지만 볼 배합 자체가 조금 바깥쪽으로 갔으면 어땠을까? 자, 저희가 이제 구 회 초 공격에 들어갑니다. 이사 후에 최흥 선수의 십 호 홈런이 터지면서 우리 한화이글스가 또 일 점을 쫓아가요. 이제 삼 대 이가 됩니다. 자, 여기서 그 다음 타자 이제 이진영 선수가 여기서 또 안타를 치고 나가요. 아까 이제 초반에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그런 부분이죠. 여기서 뭐 대주자도 안 쓰고요. 예, 그리고 대타도 좀 잘못 쓴 것 같고, 아, 다시 한번 생각해도 정말 에, 그거는 아닌 것 같다. 예, 우리 한화이글스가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예, 잘하고 있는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유월 달에 정말 힘들어질 거다. 더워지면 분명히 우리 한화 이글스의 위기가 온다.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역시 위기가 왔습니다. 어, 감독님도 좀 체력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 예, 우리 선수들 마찬가지고 최재훈 선수도 좀 체력이 많이 떨어진 것 같고, 체력이 떨어지면 회로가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어, 대주자 어, 사용 안 한 거, 그리고 대타도 마찬가지고, 아무튼 뭐, 어, 이 유월 달을 정말 잘 넘겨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류현진 선수도 좀 부상으로 좀 내려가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경우고요. 그런데 감독님이 이제 또 중간계투 요원인 조동훈 선수를 또 선발로 또 기용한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좀 걱정입니다. 왜냐하면 불펜을 맡고 있는 조동훈 선수가 선발로 들어가면 정말 힘들 겁니다. 제가 이제 예전에 현역 때도 그렇고 코치할 때도 보면 불펜 자원이 선발로 들어가면 그 자체가 힘듭니다. 왔다 갔다 하는 그 자체가. 그래서 그게 좀 걱정이 됩니다. 아무튼 뭐 유월 달에 정말 힘든 기간일 것 같아요. 팬 여러분도 더 응원해 주시고 저도 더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